차량문 개방 평가 실시.
평가 실시.
이동.
이동.
현장 안전하기.
현장 안전 이상 없음.
주변 통제 실시.
주변 통제 이상 없음.
주변 통제 이상 없음. 장비 점검.
장비 점검.
차량 내외부 위험 요소 확인. 차량 상부, 내부, 하부 이상 없음.
쐐기 확인. 쐐기 이상 없음.
차량 상부, 내부, 하부 이상 없음.
에어백 확인. 에어백.
차량 상부, 내부, 하부 이상 없음.
에어백 이상 없음. 티핸들 확인.
차량 상부, 내부, 내부 용의자 인명 발견.
용의자 일명 발견.
문 잠긴 상태 확인. 차량 잠김.
문잠김 확인.
보행문 고정.
보행문 고정.
이렇게 무거운 거.
보행문 고정 완료.
보행문 고정 완료 확인. 차량문 개방 위치 선정. 위치 선정 완료. 쐐기 사용.
쐐기 사용.
근데 이거 좀 깨먹긴 좀 그래서 일단 여기로 나갈게.
하고 누르고 에어백 써.
에어백
에어백, 에어백 이게
에어백 사용이라 할게요. 어, 지금 내가 순서가 안 맞. 티핸들 인계.
티핸들 인계.
위치하기.
위치 확인. 뒤로 당기십시오.
뒤로 당깁시오.
문 열림 확인.
문 열림 확인. 티핸들 인계.
티핸들 인계.
에어백 인계.
에어백 인계.
쐐기 인계.
쐐기 인계.
차량문 개방. 개방 완료. 차량 안정하기.
안정하게.
시동 정지 상태 확인.
시동, 시동 정지 상태 확인.
기어 파킹 상태 확인.
기어 파킹 상태 확인.
제동 장치 확인.
제동 장치 확인.
용의자 확인.
용의자 확인.
괜찮으실까? 괜찮으실까? 용의자 이상 없음.
용의자 이상 없음 확인.
위치 이동.
이동.
위치로. 둘, 셋. 실시 완료.
완료.